자, 결국에는 충격적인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. 오늘 이진관 부장판사가 주재하는 한덕수 피고인을 대상으로 한 내란 수괴 방조 혐의 그리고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의 재판에서 이 김용현 전 장관이 증인으로 나왔는데 김용현 측 변호사 2명이 왜 자신들을 법정에 출입시켜주지 않느냐라고 이제 항의를 하자 이 이진관 판사가 결국 감치 명령을 내렸습니다. 구금 공간에서 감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. 법정에서 소란을 일으켜서 판사가 할 수 있는 어쨌든 최대한의 조치인 것인데 재판을 이렇게까지 굳이 만들어야 될 것인가. 특히 김용현 측 변호인들은 이번 재판 말고도 김용현을 대상으로 한 재판에서도 자신들이 변호인으로서 법정에서 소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. 이진관 판사 속 시원하긴 합니다만은 뭐랄까요? 김용현, 이상민 이런 내란범들의 준동이 여전히 씁쓸한 2025년 현 시점입니다.